Then Moses returned to the Lord and said, Lord, why have you brought harm to this people? Why did you ever send me? Ever since I came to Pharaoh to speak in your name, he has done harm to this people, and you have not rescued your people at all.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온갖 고난이 가중이 되잖아요. 가중되는 핍박에 견디지 못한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이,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이란 애굽 제국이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중간 관리자들을 세웠거든요. 이스라엘을 이렇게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노예들을, 이스라엘 종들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관리들을 세웠는데 그 관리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이 바로를 직접 찾아갔습니다. 단순히 상소문을 올린 정도가 아니고요. 직접 바로에게 나아가 호소를 하는 거예요. 출애굽기 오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에게 종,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이러면서 호소를 했습니다. 자기들이 받는 부당한 대우가 바로의 뜻은 아닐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바로는 그들의 순진한 생각에 찬물을 끼얹습니다. 이스라엘 기록원들은 기껏 바로를 찾아갔다가 바로의 독한 말만 듣고 돌아왔을 뿐이었어요. 출애굽기 오 장 십칠 절 이하의 말씀, 바로가 이렇게 독한 말을 하는 거예요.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이나 해라. 짚은 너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에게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이렇게 독한 말을 막 퍼붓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바로를 향한 기대가 무너지자 절망합니다. 십구 절 말씀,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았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찾아가야 될 데를 찾아가야지요. 엉뚱한 데를 찾아가면 크게 후회하게 되는 거예요. 의지하지 말아야 되는 사람을 의지하면 그렇게 절망하게 되는 겁니다. 믿을 수 없는 사람을 믿게 되면 그렇게 크게 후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보배로운 성도요, 여러분 혹시 이런 일 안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은 절대로 의지하지 말아야 되는 상대를 의지했습니다. 호소하지 말아야 할 상대를 찾아가 호소했습니다. 절대로 믿을 수 없는 사람을 찾아가 탄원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렇게 하고 있는 거, 있는 거 아닌지요? 찾아가지 말아야 할 때를 찾아가는 거 아닌지, 의지하지 말아야 될 어떤 사람을 의지하고 있는 거 아닌지, 믿지 말아야 될 어떤 사람을 믿고 있는 거 아닌지.
그들이 만약에 다가온 시련 앞에서 바로를 찾지 않고 하나님을 찾았다면 그런 절망은 안 했을 거예요. 바로를 찾지 않고 모세와 아론을 찾았다면 이런 후회는 안 했을 겁니다. 어떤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나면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사람을 찾아가지 말고 하나님을 찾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해야죠. 하나님, 제게 왜 이런 일이 생긴 겁니까? 라고 하나님께 여쭤봐야죠. 아니면 목회자를 찾아와 상담하고 그 권면 듣고 즉각적으로 순종해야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사람을 찾는 성도는 반드시 절망할 겁니다. 사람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반드시 그분이 주시는 소망을 얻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찾아가는 사람입니까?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이 바로를 만나고 나올 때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봤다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봤다 그랬어요. 본문의 의미는 우연한 만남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을 만나기 위해 기다리고 서 있었다는 의미의 말씀이에요. 바로의, 바로에게 찾아갔던 이스라엘 기록원들을 만나기 위해서 일부러 모세와 아론은 거기 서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모세와 아론의 마음이 어땠을지는 뻔한 일이에요. 모세와 아론은 결과를 다 짐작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기록원들이 바로를 만나봐야 아무 소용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바로에게 가지 말라고 권했을 거예요. 모세와 아론이 이미 말했을 거예요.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에게 바로에게 찾아갈 필요 없다고 말했을 거라고요. 찾아갈 필요 없다, 찾아가지 말라고 이미 권했을 거라고요. 그러나 그들은 말을 안 들었습니다. 끝내 바로를 찾아갔고 결국 원망과 절망만을 가득 안고 돌아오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지혜로운 성도 여러분이, 목회자의 충고에 귀를 기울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목회자는 늘 여러분의 삶을 가장 좋은 길, 가장 옳은 길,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려고 합니다. 말을 안 듣고 영적인 권면에 귀를 막고 심지어 반대로 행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그 결과가 좋을 수 있겠습니까? 그 삶이 어떻게 열려질 수 있겠습니까? 자신의 뜻을 접고 목회자의 충고에 귀를 기울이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절망과 원망으로 가득 찬 기록원들은 만나자마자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일 절 말씀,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미운 털이 박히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모든 나쁜 원인을 모세와 아론에게 전가시키면서 원망합니다. 단순히 원망만 한 게 아니에요. 뭐라 그러는 거니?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여호와는 너희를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께 심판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을 벌 주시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아이러니컬하잖아요. 하나님의 종을 하나님께 고소하는 거예요. 성실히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자기들을 위해 일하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송사하는 거예요. 인간은 언제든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욥을 판단한 욥의 세 친구들도 그랬습니다. 정작 영적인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욥이었습니다. 정작 하나님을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욥이었습니다. 정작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욥이었습니다. 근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영적인 권면을 막 하는 거예요. 영적인 가르침을 막 주는 거예요. 지혜로운 성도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우습겠어요. 여러분, 그러지 말게 되기 바랍니다. 더 겸손하고 언제나 겸손하고 평생 겸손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이로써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도자 간의 불화를 조성하려는 바로의 책략은 성공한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마귀가 정말 자주 쓰는 수법이에요. 마귀의, 마귀의 사탄의 최고의 특기예요. 최고의 특장점입니다. 분리시키는 거예요. 틈이 벌어지게 하는 거지. 불화를 조성하는 거죠. 거리를 멀리 떼어놓는 거예요. 지도자를 원망하게 하거나 형제 자매를 원망하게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깨어있는 공동체, 기도하는 공동체만이 마귀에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각종 예배와 모임에 여러분 빠지면 안 돼요. 꼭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금태기에 나와 뜨겁게 기도하기 바랍니다. 평소에도 간절히 기도하여 마귀를 대적하는 여러분 되기 바래요. 여러분 한 분 한 분 항상 영적으로 무장하고 있어서 마귀가 감히 그 어떤 책략을 부리지 못하는 강한 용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항상 영적으로 강하게 무장하고 있어서 마귀가 감히 범접도 하지 못하는 가장 강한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그 어떤 공동체보다도 더 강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기록원들의 심한 원망을 듣고 모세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여러분 상상이 되죠? 짐작이 되잖아요. 도대체 모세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도대체 모세는 어떻게 해야 된단 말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였는데도 그 모양, 그 모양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시키신 대로 했는데도 결과가 안 좋은 거예요. 동족들을 위해 나섰는데도 감사는커녕 심한 원망만 들었습니다. 모세도 희르의에 빠졌습니다. 잠시 낙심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돌아오다, 회복하다 그런 말씀이에요. 무슨 뜻입니까? 이전에 잠시 모세가 낭망했다는 거죠. 잠시 침체에 빠졌었다는 거죠. 잠시 주저앉아 있었다는 거죠. 그러다가 자신을 추슬러 일어난 거예요. 한숨을 쉬며 마음을 추슬러 일어난 거라고요. 내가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하나님께 나가야지. 하나님께 나가야지. 하나님께 무릎 꿇어야지. 하나님께 하소연해야지. 이러면서 일어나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여호와께 돌아온 겁니다.
존귀한 성도들이여, 신앙의 길을 걷다 보면, 주님의 일을 하다 보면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아픈 일도 있습니다. 모세의 일생을 통해서도 얼마나 그런 일들이 많았는지 모릅니다. 어디 모세뿐입니까? 성경은 신실한 주님의 사람들에게 찾아온 이해할 수 없는 아픔에 대해 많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복된 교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여정에는 물론 보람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아픔도 있습니다. 주님의 뒤를 따라가다 보면 물론 기쁨이 있지만 때때로 슬픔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 또한 꼭 필요한 과정이에요. 훈련받기 위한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천국에서 놀라운 위대한 보상을 받기 위해 인생 여정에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성숙한 신자, 복된 신자는 이 원리를 알아요. 그래서 잠시 힘들어 하다가도 주님 앞으로 곧 돌아옵니다. 돌아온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한 번도 침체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 잠시 머뭇거렸다가 곧바로 돌아온다는 거지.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거죠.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돌아옵니다. 반면에 미숙한 사람은요, 복 없는 사람은요, 깊고 깊은 침체의 수렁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여간해서 돌아오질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숙한 성도입니까? 미숙한 교인입니까? 여러분은 복 있는 신자입니까? 아니면 복 없는 교인입니까? 성숙한 성도, 복 있는 신자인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겪었던 일처럼 주님의 뒤를 따름에 있어서 때로는 억울한 일도 있고 선의가 오해받는 아픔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어떤 일이 있어도 낙심하지 말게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 낙심했을지라도, 잠시 아프더라도 다시금 훌훌 털고 일어서서 모세처럼 여호와께 곧바로 돌아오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모세는 자기가 체험했던 하나님의 권능을 회상하면서 다시금 은혜의 보좌 앞으로 돌아와 겸허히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도리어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 아니, 아니하시나이다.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일을 당한 한 신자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가장 순수하고 솔직한 기도죠. 여러분, 이런 기도해 봤습니까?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뜻을 행했습니다. 그런데도 어째서 도리어 더 일이 악화되는 것 같이 보이는 건가요? 어째서 이런 오해가 생기는 건가요? 어째서 이런 아픔이 저에게 닥치는 건가요? 물론 온전하지 못한 사람이 이런 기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정말 온전하게 주님의 뒤를, 주님의 뒤를 잘 따르며 주님의 일을 감당했던 사람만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이요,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진실한 제자, 참된 일꾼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참 비교되죠. 얼마나 대조적이에요. 억울한 일을 당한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이에요. 다른 하나는 모세입니다. 근데 한쪽은 하나님을 찾아가지 않았어요. 애먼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바로를 찾아갔습니다. 그래 바로에게 억울하다고 하소연을 했습니다. 다른 한쪽은 사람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찾아갔습니다. 하나님을 찾아가서 모든 것을 솔직하게 기도로 토해냈습니다. 어느 쪽이 문제 해결의 열쇠를 받겠습니까? 어느 쪽이 승리하겠습니까? 어느 쪽이 성공하겠습니까? 지혜로운 성도여, 여러분 어디를 찾아가겠습니까? 누구를 찾아가겠습니까? 위기의 순간에 여러분은 어디를 찾아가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어려움을 당할 때 누구를 찾아가는 사람입니까? 아픔을 당할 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곤고하고 괴로울 때 하나님을 찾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즉각적으로 모세를 격려하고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출애굽기 육 장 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나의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나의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그랬어요. 하나님 당신의 신실한 사람이 찾아와 자기 사정을 아뢰고 호소할 때 우리 하나님은 한없는 인자와 자비로 대하십니다. 반드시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이요, 하나님을 찾아가 아낌없이 아뢰고 호소함으로 그분의 인자와 자비를 맛보기 바래요. 그분의 격려와 위로를 받기 바랍니다. 일 절에 보니까 강한 손이란 말씀을 두 번이나 반복을 하셨습니다. 강한 손이란 하나님의 권능을 상징하는 거예요. 강한 손이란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 강한 손으로 저를 구원해 주시기 원합니다. 강한 손으로 저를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은 강한 손으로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 그랬습니까? 강한 손으로 바로에게 압력을 가할 거라고 그러셨어요. 바로를 억누를 거다 그러셨습니다. 바로를 칠 거다 그러셨습니다. 그 결과가 뭐예요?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바로가 나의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마지못해 보내주게 될 것이다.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땅에서 쫓아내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되잖아요. 신자들 가운데도 악한 영들 때문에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잠시 악한 영의 수중에 놓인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도 있을 수 있는 거죠. 잠시라도 방심하면 찾아와 괴롭히는 원수들이니까요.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 주저하면 안 됩니다. 곧바로 하나님이 찾아가 호소해야 됩니다. 하나님, 강한 손으로 저를 구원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강한 손으로 저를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강한 손으로 악한 영들을 억압하고 누르시고 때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악한 영들은 하는 수 없이 그 수중에서 하나님의 자녀를 놓아주게 되는 거죠. 악한 영들의 수중에서, 원수의 수중에서 오랫동안 괴롭힘을 당하는 성도 한 사람도 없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알지요?
그럼에도 정작 그들에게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을 뿐 여호와라는 이름으로는 알리지 않으셨다. 오늘 말씀합니다. 이 절 삼 절 말씀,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알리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여호와라는 이름이 전혀 알려지지 않았다, 계시하시, 계시하지, 계시하지 않았다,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창세기 십오 장 칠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이렇게 자기소개를 하셨거든요. 그럼 오늘 본문의 말씀 무슨 뜻이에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여호와란 이름을 가르쳐 주시긴 가르쳐 주셨는데, 약속을 하시긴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을 이루지는 않으셨다는 뜻이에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약속을 하기만 하고 아직 이루지는 않으셨습니다. 사 절 말씀에서 보듯이 가나안 땅을 주기로 언약만 맺고 실제로 그 언약을 그들에게 이루지는 않으셨습니다. 출애굽기 육 장 사 절 말씀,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이제 때가 참에 애굽에서 신음하던 이스라엘 후손들을 돌아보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들을 돌아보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하셨던 바로 그 언약을 이루기로 하신 거지요. 출애굽기 육 장 오 절 말씀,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그들에게 하였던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셨어요. 그러므로 팔 절 말씀은 다시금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해 갈 거다. 그 땅을 너에게 줄 거다. 너에게 기업으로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그러셨어요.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여호와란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는 이름이에요. 이 이름은 하나님 당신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이루시는 구속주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란 이름은 아무나 부를 수 없어요. 아무나 믿을 수 없어요. 아무나 의지할 수 없어요. 여호와라는 특별한 이름은 오직 우리만이 사용할 수 있는 이름이에요. 이단들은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있는 자들이고요. 여호와의 백성들이여, 언약의 하나님을 알게 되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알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믿기 바랍니다. 언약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멀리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내 곁에서 나와 밀접한 부자간의 관계를 맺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이십니다. 나를 위해 약속하신 여호와, 나를 위해 수고하시는 여호와, 나를 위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나를 위해 성취하시는 여호와라는 사실을 깨달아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말씀에 그러셨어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시기로 맹세한 땅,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을 의미할까요? 정확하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라고 금을 딱 그어가지고 말할 수는 없어요. 좁게 보면 오늘날의 팔레스타인 땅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입니다. 여기가 지금 가사고요. 가사는 지금 시끄러운 가자지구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가사에서부터 시돈까지거든요. 여기를 갖다 가나안 땅이라고 부릅니다. 오늘날 두로와 시돈은 레바논에 속해 있어요. 그래서 남쪽에서 가자지구에서 전쟁이 벌어지고 북쪽 레바논과 인접한 역에서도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시돈은 오늘날의 사이다라고 하는 레바논의 대도시고요. 두로는 레바논의 소도시입니다. 여기를 일컬어 가나안 땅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 있어서는 실제 저 가나안 땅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유대인들에게 중요한 땅이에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말할 수 없이 중요한 땅이지. 절대로 빼앗길 수 없는 땅이지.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땅이죠. 목숨 걸고 싸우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최종적인 가나안 땅은 영적인 가나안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요. 다시 말해 천국입니다. 가나안의 백성들이여, 하나님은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시고 그것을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우리의 기업이 될 가나안 땅의 영적인 의미도 두 가지예요. 첫째로 하늘나라 영원한 천국입니다. 천국은 완전하고도 완전한 가나안 땅이에요. 완벽하고도 완벽한 가나안 땅이에요. 영원히 영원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에요. 그 가나안 땅을 대망하며 기대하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힘있게 전진하는 우리네 인생이지요. 천국을 함께 꿈꿉시다. 천국을 소망합시다. 천국에서 큰 칭찬과 지위와 영광과 상급을 받는 여러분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 우리가 기업으로 받을 가나안 땅의 의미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이 땅의 은혜예요. 이 땅의 천국이에요. 우리가 밟고선 모든 땅을 하나님께서 천국 지점으로 삼아 주신다고요. 교회 천국이요, 가정 천국이요, 직장 천국이요. 이걸 모르면 이 땅의 천국을 사모하지 않죠. 취하지 못하죠. 누리질 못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삶 가운데 우리가 밟고서 있는 모든 땅을 천국의 지점으로 삼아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존귀한 성도들이여, 여러분의 영혼이 잘되고 행복하기 바래요. 뿐만 아니라 범사에 잘되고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 육신도 강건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기쁨과 감사와 평강이 넘치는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혹시나 지금 하나님이 내게 내려주실 복의 통로가 나의 어떤 문제로 인해 막혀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는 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 강력히 원하시는 게 없는지 점검해 봐야 돼요. 혹시 내가 주 앞에서 뭐 잘못하고 있는 건 없는지, 혹시 삶 가운데 온전치 못한 점 없는지, 혹시 불순종하고 있는 거 없는지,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뭐 교만한 건 없는지, 혹시 어떤 하나님 싫어하신 일을 행하는 건 없는지, 혹시 인본주의 바이러스에 나도 모르게 감염되어 있는 건 아닌지, 혹시 내가 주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닌지, 겸손히 주 앞에 서서 모든 점들을 돌이켜보고 회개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새로워집시다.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예요. 답답하게 꽉 막혔던 복의 통로가 시원하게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모든 것에 아무 걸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내 인생이 막 망하는 것 같고 내 인생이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그렇다고 한다면 그거는 우리의 선배 욥에게 주신 고난 같은 복된 고난이에요. 욥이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 처음보다 훨씬 더 잘 됐습니다. 하나님 갚아주십니다. 하나님 풀어주십니다. 하나님 보상해 주십니다. 전화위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잠잠히 기다리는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때가 되면 그 문이 열려질 거예요. 사후에 영원한 천국에서 놀라운 상을 받는 인생으로 영광스럽게 그 천국에 입성하게 될 뿐만 아니라 이 땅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 크고 위대한 부흥의 역사가 여러분이 처해진, 처해진 모든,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